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김희찬입니다. 자, 칠 일, 월 칠 일 수요일 저녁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좀 더 간단히 진행합니다. 자, 내일이 옵션 만기일이죠. 자, 옵션 만기일. 외인들 뭐 지금 대선 전에 시장 거래대금은 완전히 급감되어 있습니다. 급감되어 있는 상태에 아, 수급도 제대로 드는 분위기도 아니고 자리에서도 참 가는 종목 별로 없이 잔잔하게 흐름만 좀 만들어가는 분위기. 거래 대금은 절반 이하 시가 말라 있고 프로그램 주도로 시장은 움직여지는 모습이고, 위클리 만기 오늘이었고 내일은 옵션 만기일이고 뭐 거의 뭐 <clears throat> 옵션 만기에 맞춰서 시장은 움직여지는 분위기로 가는 듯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일 옵션 만기 좀 가늠 좀 해보고요. 이후에 이후 한 달 동안 외인들 좀 수급 지수 방향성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수급 구조, 파생으로 보는 수급 구조 체크해보고, 그 다음에 종목으로 넘어가서 일부 핵심적인 종목들만, 뭐 이재명 주인데 대선주, 지난주에 대선주 수급 포인트들 점검해 봤는데 수급 메카 측면에서의 수급 포인트 이재명주들 딱딱 맞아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라인들, 가격 라인들 수급 포인트들 좀 체크를 해봅니다. 그 외에 몇 개 종목들만 핵심적인 포인트만 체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샘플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수급 메커니즘에 있어서의 수급 포인트는 주식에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확률적으로 그 라인들이 지지가 되거나 반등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말 그대로 수급 포인트. 그래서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거래량과 함께 체크를 하면서 수급 체크를 해가다 보면 훨씬 더 잘 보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내일 만기 옵션 분위기를 좀 가늠을 해봅니다. 먼저 누적으로 좀 분위기를 좀 보면은요. 외인들 <clears throat> 지금 오늘 지수가 삼백사십일까지 올라가서 삼백사십이 조까지, 어, 전에도 삼백사십오까지 가면 뭐 overshooting 가능성 이야기했는데 가능성은 없지 않아 보입니다. 현재 미선물이 오르고 있고, 그죠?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clears throat> 외인들이 오늘 선물 매도를 해서 그렇지, 일단 선물 수급은 옵션 구조는 음, 내일 옵션 만기 구조는 삼백사십을 기준으로 삼백사십 위쪽이냐 아래쪽이냐로 보여집니다. 네, 선물 규모가 매도가 많다 보니 하방 구조이긴 합니다. 그래서 내일 외인들 오늘도 매도를 했지만 선물 수급이 관건이 되리라고 보여집니다. 미 선물이 지금 오르고 있고, 오늘 이 분위기면은 미국 시장이 오를 거라고 현재로서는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미국이 오르면은 내일은 상승 마감하면 내일은 갭 뛰어가지고 음봉으로 누르면서 옵션 만기 철저하게 맞춰서 어, 지수흐름을 핸들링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모습으로는 삼백사십을 기준으로 지금은 삼백사십 위쪽이지만 갭 뜨면은 뭐 삼백사십오 방향으로 갔다가 위로 오르기에는 선물 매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위로 오를 것이냐, 아니면 매도가 또 나온다 오늘처럼 그러면은 삼백사십 아래쪽으로 누르거나 삼백사십 원짜리에 맞추거나 할 가능성도 농후하다고 해석이 됩니다. 따라서, 따라서 뭐 오늘 미국장 내일 새벽에 어느 정도 상승 마감할지 보아야 되겠지만, 아, 일단 상승을 전제로 보면은 갭 뜨면 우리 시장은 뭐 거의 뭐 백이면 구십구 갭 상승 할 테니까, 코스피는 오늘 갭 상승 음봉인데 또 갭 띄우면은, 어, 어느 정도 띄울지 미국 시장 상승 정도에 따라서, 그죠? 자, 현재 야선도 <clears throat> 오르고 있고 많이는 아니어도 삼백사십일 점 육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오르느냐에 따라서 살짝 떠서 오늘 같은 모습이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은 음봉으로 갭을 많이 띄우면 누르거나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뭐 장중의 변동성도 있을 수 있겠죠. 외인들 장중 오전과 오후 수급 변화 놓고서 오전에 해먹고 올리면서 오후에도 해먹고 양쪽으로 열심히 잘 처먹을 수도 있겠습니다. 외인들은. 그래서 일단 선물 수급이 관건이 되리라고 보여져요. 선물, 외인들 선물, 네. 외인들 선물 수급에 초점을 좀 맞춰야 될 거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내일은 그렇다 치면은 하, 만기 이후로 만기 이후로 외인들은 현재 보여지는 수급 구조로는 상방이에요. 삼백사십칠, 삼백오십까지도 올려놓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거를 뭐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여기서 작은 얼물 유월달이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인데 옵션 구조만 놓고 보면 뭐 비슷하긴 합니다. 자, 어쨌거나 상방을 잡고 있죠. 그죠? 상방을 잡고 있습니다. 외인들은 선물로도 마찬가지고 합성으로도 마찬가지네요. 자, 그래서 현재보다는 레벨업 시키려는 수급 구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수 흐름은 나쁘지는 않을 수 있는데, 않을 수 있는데 항상 이 그림대로 가지는 않겠죠. 상황에 따라서는 어, 지들 기분 내키는 대로 현재 위치에서 아래로 눌렀다가 올릴 수도 있는 겁니다. 만기까지. 또한 이제 뭐 글로벌 시장 혹은 뭐 여러가지 대내적 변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이니 현재까지 차월물을 만기 이후로, 이후를 외인들은 놓고 볼 때는 현재보다는 위쪽에 포지션을 두고 포석을 두고 지수 핸들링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거를 기술적으로 놓고 본다 그러면 아까 삼백오십이었잖아요. 그죠? 삼백오십을 놓고 와, 더 올라가면 뭐 삼백오십오 overshooting 된다라고 보면은 삼백오십오, 오십오에 저항이 있네요. 그쵸? 매물 공백 구간입니다. 삼백오십오, 삼백오십, 삼백오십오가 돼요. 절묘하게 나옵니다. 참 기가 막히네. 삼백오십과 삼백오십오에 어, 전고점 저항이 있는 거죠. 근데 외인들은 거기까지도 지금 만들어 가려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럼 뭐 코스피 기준으로 볼 때는 이천육백육십, 칠십이 되는 거고, 아래쪽으로 볼 때는 이천육백삼십이 되는 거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은 그렇게 많이 열려 있지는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지력을 보여주는 모습을 나타낼 수 있겠으나, 글로벌 어, 대내적 변수 상황에 따라서 한번 확 밟았다가 돌릴 수도 있겠죠. 그거는 뭐 가봐야지 아는 부분이고, 어, 대내적 변수가 어떤 작용을 할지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시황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서 종목으로 넘어가 봅니다. 지난주 대선주들을 점검을 했었죠. 그죠? 수급 측면에서 대선주들을 점검을 했었는데, 자, 그 중에서 뭐 지난주 아 <clears throat> 이재명에 대한 고등법원 판송하기, 아 일단 뭐 고등법원으로 넘겼었는데 환송파기, 아, 용어가, 자, 어쨌거나, 자, 그러면서 일단 뭐 종목을 볼게요. 아, 오리엔트 바이오, 오리엔트 바이오를 좀 볼게요. 올라가서 위에서 거래도 많이 터지고 했는데 결국엔 수급이 지켜지는 자리가 밀리다가도 지켜지는 자리가 있죠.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거는 뭐 사고 안 사고를 떠나서 이러한 종목들이 지켜지는 자리의 포인트를 기억을 해두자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절묘하게 지지가 되는 자리들이 있어요. 오리엔트 정공도 단기적으로는 이거는 뭐 고점이 여기가 되는 거고, 단기적인 지지선이 이 라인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본다 그러면은 같은 맥락에서 좀 볼 수 있어요. 요, 요 구간이 절묘하게 지지가 돼요. 이번에 거기까지 안 내려왔죠. 그죠? 안 내려왔습니다. 아울러 뭐 관련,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 에이텍도 그러하고, 그죠? 안 내려온단 말이에요. 주요 수급 라인들 잡고 있는 자리가 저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이제 수급 메커니즘에 있어서 핵심 포인트. 이런 부분들을 잘 기억을 해두자는 거예요. 시간이 오래 걸려도 이런 자리들이 주요하게 작용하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물론 아, 뭐 단일화 후보 <laughs> 만드는 데서 밀려난 대상들도 밀리다가 갭하락해서 양봉을 만드는데도 물론 지지되는 자리들이 있기는 해요. 근데 한 단계 더 레벨 다운되는 모습이죠. 물론 상황이 <clears throat> 안 좋아지거나 시황이 안 좋아지거나 관련돼 있는 종목의 변수가 안 좋아지면은 레벨 다운돼, 한 단계 레벨 다운, 레벨 다운. <clears throat> 레벨 다운 되면서도 지지되는 자리들이 딱 그 수급 메카 측면에서 보면 그 자리가 된다라는 거. 변수의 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뭐 이재명 관련주 중에서도 뭐 동신이나 오리엔트 관련 종목 보면은 딱 지켜지는 자리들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요런 부분도, 요런 포인트들을 우리는 기억을 해두자라는 거. 이후에 밀리더라도 한 번쯤 분할로 접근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 이스타코도 비슷한 개념으로 볼 수 있. 딱 라인 잡아놨는데 그 라인이 딱 절묘하게 지지가 되는 모습이죠. 여기 요런 게 이제 수급 메카 측면에서 핵심 포인트라는 거. 핵심 포인트. 자꾸 수급 메커니즘 이야기하는 게 요런 부분들. 물론 이제 저점에서 정확하게 매수하기는 쉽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 저런 포인트들이 생길 수 있구나. 이후에 작용하는 변수의 상황에 따라서 어디서 또다시 매수 포인트를 잡으면 되고 매매 포인트를 잡으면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대선주 중에서는 이러한 포인트들, 오늘 어, 핵심적으로 좀 이재명주들은 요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뭐 오늘 테마주들 중에서는 일부 올라간 애들이 좀 여럿 있기는 하죠. 여럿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일부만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뭐 삼십 분 되기 전에 마치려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아, 뭐 김문수가 되다 보니 어, 평화홀딩스가 참 밀리다가 아래서 올라왔는데, 얘도 좀 수급 포인트 보면은 이, 이구 여기죠, 여기 가격. 그죠? 여기가 여기까지는 안 내려왔습니다. 뭐 거래 터지고서 잡혀서 반등한 자리가 요 자리. 요 자리 어찌 보면은 상한가 요 구간, 요 구간에서의 돌파 상한가 눌림목 돌파 상한가 나오기 이전 고점 자리, 그 자리가 딱 수급 포인트 자리가 되죠. 이건 눌림목 자리로 볼 수 있죠. 그죠? 네. 자, 그리고 뭐 대선주까지 잡아서 보면 그러하고, 그렇게 잘 나왔던 종목이 이제 그렇게 좀 보여져요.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정책으로는 이런 것들도 정책으로는 같은 맥락에서 좀 볼 수 있죠. 다 가격 라인 딱 맞추기는 어려워도 어, 종가 자리, 저점 자리, 그렇죠? 상단 자리. 그럼 거래량으로 볼 때는 내일 바로 오르거나 아니면 눌렀다 오르거나 하더라도 상단 시도를 한번 할 가능성도 있겠죠. 자, 요런, 요런 포인트들을 눈여겨보자라는 거, 눈여겨보자라는 거. 자, 그리고 오늘 뭐 그 외에, 어, 그 외에 좀 강했던 종목들 본다 그러면은, 어, 상한가 중에 한성, 크린텍 이런 건 뭐, 자, 신저가에서 올라온 애들은 패스하고요. 이런 애들은 패스하고. <clears throat> 웹캐시도 있어요. 웹캐시. 웹, 웹캐시 같은 경우도, 음, 했냐. 이것도 뭐 지역 화폐 관련해서, 어, 또 라인 그어 놨었는데 딱 그, 그 자리죠. 그죠? 절묘하게. 이런 포인트들 우리가 잘 체크를 해보면은 좋으리라고 봅니다. 지지가 된 자리. 그죠? 이런 애들은 눌린다, 눌린다. 뭐 이재명 후보는 지역화폐 계속 강조를 하고 있으니까 눌린다 그러면 내일 바로 떠서 올라가는 거 아니면 이렇게 볼 수 있는 흐름이 될 거고요. 자, 수급 메커니즘 강조하는 게 우리는 이런 포인트는 물론 우리가 매매했다 매수 뭐, 아, 그걸 떠나가지고 모든 걸 다 접근할 수 있는 거 아니니까 이걸 통해서 그런 포인트들과 라인들을 어, 고려를 해보자. 그래야지 계속 그러한 종목들을 체크하고 체크하고 체크해야지 나중에 그 흐름에서 어, 맥점과 포인트 잡기가 수월하다라는 거. 자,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런 애들도 뭐 비슷하긴 한데 치고 올려 올려놓고 보니까 아, 이런 모습이고요. 좀 지저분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laughs> 많이 지저분해. 그리고 음, 반도체 쪽은 아까 한성 저점에서 올라온 애들이었고, 어, 평화홀딩스 있고, 엠지는 좀 윗꼬리가 좀 길어졌고, 디바이스 지난번에 추천 단기로 이런 애들도 좀 분봉으로도 좀 볼 수 있어요. 분봉으로도 어, 이렇게 이런 라인들 박스권 흐름 만들다가 저점 잡고 돌파 못하고 못하고 하다가 치고 올라가는 거. 치고 올라가는 거. 아니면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이야기는 어, 위에 돌파를 염두에 두고 흐름을 만들어가는 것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좀 바이오 쪽에서는 코어라인 소프트가 좀 있는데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유, 뭐 신저가에서 나오는 거긴 한데, 어, 신저가에서 체크해 봐야 될 것은 물론 이제 돌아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에, 신저가에서 체크를 해봐야 될 것은 물론 저점을 한번 이탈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횟수와 반복되는 게 여러 번 나오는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좀 어느 정도 좀 횡보각을 보여주어야지 장기 이평선이 돌아가기 때문에 어, 그 과정에서 거래가 많이 터지게 되고, 그래야지 이후에 매물 소진, 악성 매물 소화하고서 돌아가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물론 기본적인 분석도 봐야 되는데 썩 좋지는 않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될 거고요. 그래서 그냥 기술적으로만 본다 그러면은 이런 자리에서 장기 이평선을 횡보시키면서 완만하게 횡보시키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박스권 흐름에서 중간중간 거래가 터지는 모습이 나왔다. 이후 이런 모습은 기술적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물론 기본적인 분석도 같이 봐야지 된다. 자, 얼른 몇 개만 좀 체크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뭐 신규주이긴 한데 이런 애들도 조금 음, 신규주 중에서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저점 수급 메카 측면에서 저점 잡는 자리들을 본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죠? 거래가 살짝 들어오고서 만들어졌던 구간. 그러니까 여기서 저점 잡고서 살짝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올라가는 모습 있죠. 이런 거. 그러면서 나중에 절묘하게 그 자리에 내려온단 말이죠. 희한하게.
수급 메커니즘으로 제가 표현을 하잖아. 왜 내려올까? 그리고는 다시 살고 살고 만들어져서 올라가는 중인 거고, 이런 애들은 육천오백 원 찍고 눌렸다가 다시 시간차 두면은 돌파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왜? 이 앞에서의 거래량 받쳐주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포인트들은 그러한 부분이다. 그러면 뭐 이평선이나 기술적으로 이평선이나 추세 흐름상 시황이 나빠지지 않는 이상은 천천히 만들어져서 올라갈 가능성을 놓고, 그러면 포인트는 어디를 잡으면 좋을 것이냐 생각을 해보면은 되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을 놓고, 이러한 것들을 놓고, 아, 종목별로 샘플로, 어, 우리는 좀 고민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샘플 두고 종목별로, 아, 저런 애들이 저렇게 가는구나. 결국엔 볼 때는 수급, 수급을, 거래량과 수급을 중심으로 체크해 둘 필요 있어요. 거래가 제일 많이 터졌던 가격 구간, 가격 구간. 어, 그리고 이슈 때문에 밀렸었던 가격 구간, 거래 없이 내려오느냐, 거래 붙이면서 내려오느냐 등등 고려를 해서 가격 라인을, 결국에는 이제 가격인 거죠. 가격. 왜? 매수한 세력들이 가격이 있을 테니까, 그죠? 그 가격, 그 가격 구간에서의 흐름을 주시하면서 포인트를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자, 연휴 지나고 나서, 어, 내일 옵션 만기인데 이후에 시장 방향은 외인들이 보는 방향은 조금 현재 위치보다는 레벨업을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좀 해석이 되니 그다지 특별하게 변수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은 나쁘지는 않으리라는 전제하에 시장은 또 지수는 연봉상 양봉을 만들어가고 있고, 단지 시장 거래 대금이 말라있다라는 거. 그죠? 계속 거래대금, 한 시간 거래대금 증가하다가 감소하잖아, 지금. 그죠? 요게 지금 현재 우리가 시장이, 어, 대선 한 달 남짓 두고 관망 모드로 들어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하지만 기술적인 흐름은 나쁘지는 않죠. 연봉 주봉상 이십 선 위로도 올라앉아 있는 모습이고, 그러하니 거래대금 때문에 탄력이 둔하더라도 자리 잡고 있고 만들어 가려던 종목들은 시간차가 있을 뿐이지 그래도, 음, 양호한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걸 전제로 좀, 음, 매매 전략 가져가시면 좋으리라고 봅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이틀 남은 이번 주 뭐 연휴 때문에 삼 일밖에 없지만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 나눕니다.